나 갈게. 나 너랑 도저히 못 있겠어. 내가 내 맘대로라고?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맞춰주고 있는데 도대체 뭐가 내 맘대로라는 거야? 나 지금 말 한마디라도 실수할까 봐, 나 뭐 또 실수해가지고 우리 옛날처럼 될까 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도대체 뭐가 내 맘대로라는 건데? 너야말로 솔직해져봐. 억지로 나와서 억지로 즐거운 척 사람 피 말리게 하지 말고 그냥 처음부터 나오기 싫었다. 나 너랑 있는 거 좋지도 않다고 솔직하게 말이라도 하라고. 넌 옛날부터 이랬어. 알아? 툭하면 사람 눈치 보게 만들어서 힘들게 하더니 결국 결국에 너 변한 거 하나도 없어. 그러니까 헤어지고 싶으면 그냥 말해. 내가 다 받아들이고 네 탓 하지도 않을 테니까 그냥 지금 여기서 말하라고.